건물 사이사이를 맨몸으로 넘나드는 액션 스포츠 파쿠르라고 하는데요. 이걸 고대 유적지에서 즐기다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건물을 훼손했습니다. 이런 민폐 행위 이탈리아가 화날만 합니다. 김민곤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건물 지붕 위를 정신없이 뛰어다닙니다. 옆 건물로 넘어가기 위해 벽면에 튀어나온 돌판을 밟는 순간 돌판이 힘없이 무너져 내립니다. 남성은 발목을 다친 듯 고통스러워하지만 정작 부서진 돌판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You're really trusting that thing too much.
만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탈리아 남부 고대 도시 마테라에서 20대 영국인 남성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건물을 훼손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다양한 건물과 지형을 맨몸으로 넘나드는 스포츠 파쿠르 묘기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영국 매체 더 타임스는 이 남성이 SNS에서 구독자 20만 명을 가진 유명 파쿠르팀 일원이라면서 그가 올린 영상이 온라인상에서 공분을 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위험천만한 묘기를 보이는데 물의도 수차례 빚어왔습니다. 지난해엔 베네치아의 한 3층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모습을 찍다가 추방 명령을 받고 쫓겨난 적이 있습니다.
Today we're in Matera. As some of you know, we've been banned from Venice, so we can never go back.
이미 마테라를 떠난 이들은 로마와 볼로냐 등 여러 곳으로 옮겨다녀 현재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현지에선 위험 스포츠에 대한 처벌 수위를 높여 재발을 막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